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이게 실질적으로 플레이를 길게 해야 되는 게임이잖아요. 근데 이거는 길게 할 수 있는 분들이 좀 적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은 빠르게 템을 맞추고 싶으실 겁니다. 그쵸? 그러니까 레이드를 가고 싶은데 개 같은 거 패턴 어렵고 시간 안 되고 바쁘고 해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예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이제 꿀팁을 하나 또 설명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앞서 그 졸업무기, 이 졸업무기를 맞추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, 그걸로 무기만 맞추시는 게 아니고 어, 무기와 이제 장신구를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귀걸이, 반지, 목걸이, 장갑, 팔찌 이렇게 해서 오 일, 육 일, 육 일 동안만 하면은 영웅템을 싹 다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말로 일주일이면 다 되는 거죠. 만렙 찍고 난 뒤에. 그리고 나서 이제 보패도 보패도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. 이 개수는 다 동일하게 여덟 개씩 들어가니까 하루에 퀘스트를 다 깨면은 어, 여덟 개 이상은 무조건 받아요.
있다면 말씀만 하십시오.
저도 지금 오늘 또 해가지고 이렇게 장갑을 맞췄습니다. 아주 개꿀이죠.
살펴봐.
그러니까 좀 빡세신 분들은 이렇게도 부위별로 하나씩 하나씩 맞출 수 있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 레이드를 돌아도 템이 안 나와요. 개 같은 거. 보패는 잘 나오는데 어, 장비 같은 게 뒤지게 안 나오더라고요. 하다가 이제 그 부족한 부위는 이렇게 사가지고 하시면 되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 접속하실 때마다 아무리 시간이 없다 하더라도 그 들어오셔가 접속하셔가지고 세력 퀘스트는 무조건 깨십시오. 예, 빨간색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. 예, 파-, 빨간색으로 표시되니까 하루에 무조건 다 깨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예, 무조건 해야 되는 퀘스트예요. 그래야지 하루에 부위 하나씩 맞출 수가 있다 라는 거를 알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